11번 1부터 a까지 범위에서 유리함수의 최대값, 최소값 계산 빼니까 이렇게 나온다. A 값을 구하여라. 유리함수는 우선 모양부터 정리해야 되겠죠. 그래서 y는 x 더하기 3분의 분모 똑같이 x 더하기 3을 쓰고 2x 더하기 5로 맞춥니다. 2 있어야 되겠고 2x 더하기 6 되니까 빼기 1 해서 5로 맞춥니다. 그래서 하트를 그린다. 이렇게 오른쪽부터 보면 x 더하기 3분의 마이너스 1, 왼쪽 보면 약분돼서 2. 그래서 이 유리함수는 마이너스 x분의 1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 y축 방향으로 2만큼 평행이동시킨 겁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 왼쪽으로 마이너스 3만큼 가고 y축 방향으로 2만큼, 위로 2만큼 올라가서 x분의 마이너스 1이니까 2, 4분면, 4, 4분면 쪽에 나오던 거야. 그래서 그래프는 이렇게 한 쌍이 곡선이 나오게 됩니다. 그랬을 때 1부터 a까지 범위니까 지금 x가 1이 되려면 지금 점근선 따라서 한 1부터, 그러니까 이쯤이 될 거야. a가 지금 오른쪽에 나올 거거든. 1부터 a까지, a가 크니까. 그래서 1부터 a까지 했을 때 점점 점점 그래프가 증가하는 흐름으로 가게 되죠. 1 넣으면 최소값 나오고 a 넣으면 최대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봅시다. 1부터 일단 넣어볼게요. 1 넣으면은 최소값이 1 넣으면 최소값이 마이너스 4분의 1 더하기니까 4분의 7 되고, 최대값은 a 넣어서 a 더하기 3분의 마이너스 1 더하기 2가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요걸 빼면은 12분의 1이 나와야 돼. 그러면은 좀 계산을 해야 되겠네. A 더하기 3분의 마이너스 1 더하기 2에서 최소값 4분의 7을 빼니까 12분의 1이 나온다. 계산은 좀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지금 4분의 1 되죠. 4분의 1. 4분의 1 넘길게. 그러면은 마이너스 a 더하기 3분의 1이 12분의 1에서 4분의 1 빼면 넘어와서 마이너스 12분의 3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12분의 2가 되고 약분해서 마이너스 6분의 1 됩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똑같으니까 분모가 6이 되면 돼. A 값은 3입니다. 3. 12번. 유리함수 그래프는 0,1을 지나고 점근선이 x는 c, y는 마이너스 3이다. a, b, c를 구해서 더하는 문제. 당장 볼 수 있는 것이 x축 방향으로 지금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했죠. 그 점근선이 지금 x는 마이너스 2라는 걸 금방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두 점근선과 지나는 점을 가지고 이거를 찾아볼게. 요 A, B는 일단 있고 점근선과 지나는 점만 가지고 써봅니다. 점근선의 x, X는 마이너스 2니까 x 플러스 2분의, 그리고 점근선 y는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3. 이쪽 분자는 조금 이따 정하겠습니다. 0,1을 지나니까 0 넣어서 1 나와야 돼. 0 넣으면 2분의 k 빼기 3. 그래서 2분의 k가 4가 되고 k는 8이 돼요. K는 8. 그래서 x 더하기 2분의 8 빼기 3이고, 문제에서 원하는 a, b를 찾으려면 요걸 통분해서 올리면 되죠. X 더하기 2분의 마이너스 3배 돼서 올라오니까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6으로 올라오겠죠. 근데 8이 있으니까 2. 그래서 a하고 b는 a는 마이너스 3, a는 마이너스 3, b는 2, 그리고 c는 마이너스 2. 그래서 다 더하면 마이너스 3. 13. 두 유리함수의 합성이 x다. ABC의 곱의 값은, 이렇게 두 함수를 합성했을 때 x가 나온다는 거는 이게 지금 항등함수가 되죠. 합성했는 게 1 넣으면 1 나오고 2 넣으면 2 나오고 그런 모양이지. 그래서 합성했을 때 항등함수가 된다는 것은 두 함수의 관계가 역함수 관계라는 거고, 유리함수의 역함수는 선생님이 이전에 다른 이제 영상에서 얘기를 한 적 있죠. 쉽게 하자 이거야. 이런 모양에서 분자의 x의 계수와 분모의 상수항을 위치와 부호를 같이 바꾸면 역함수 나온다 그랬어요. 그래서 분모의 2가 마이너스 2로 올라가고 분자의 x계수 2가 역시 마이너스 2로 밑에 상수로 내려간다. 나머지는 그대로야. 그래서 b는 마이너스 1. 그럼 세 개 다 곱하면 답은 마이너스 4. 14번. 2보다 큰 범위에서의 함수, a에서 a로의 함수 fg가 있고 유리함수, 무리함수인데 지금 뭐 역함수도 나오고 합성을 막 해서 지금 4의 함수 값을 묻고 있습니다. 우선은 요 합성을 좀 정리를 해야 되겠는데, 합성한 후에 역함수를 하게 되면 얘를 흩어서 넣으면 바뀌죠. 각각의 역함수로 다시 바뀌면서 순서가 바뀐다 이거지. 그래서 f 역함수였던 것이 앞으로 오면서 f가 되고 g였던 것이 뒤로 가면서 g 역함수로 바뀝니다. 이렇게 함수의 합성에서는 그 괄호가 어디 들어가든 상관이 없지. 결합법칙 성립하고 교환법칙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는 역함수를 서로 합성하고 있으니까 이거는 지우면 돼. 왜냐하면 항등함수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찾을 것은 바로 요거다 이거지. G 역함수 4를 찾으면 되고, 역시 K로 두고 보면은 다시 GK가 4다 라고 생각하면 되죠. 그래서 K 넣은 게 루트 2K 빼기 4가 바로 4다 해서 K를 찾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곱해서 2K 빼기 4가 16, 넘기면 20 되고 2로 나눠서 K는 10. 우리가 찾고 싶은 것이 바로 K다 이거지. 그래서 답은 2번에 10입니다.
15번. 두 무리함수 그래프와 직선 x는 마이너스 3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일단 두 무리함수 모양을 먼저 살펴보면 첫 번째 거는 y는 루트 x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시킨 겁니다. 우선 그려보자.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원래는 이게 지금 플러스 플러스 안팎이, 그러니까 1, 4분면으로 나가던 건데 이렇게 나가게 됩니다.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이동해서. 그 두 번째 거는 y는 루트 마이너스 x였는데 여기 6이 나오려면 어떻게 돼야 되겠어? x 대신에 마이너스 6 해야 되니까 x축 방향으로 6만큼 이동하고 또 y축 방향으로 3만큼 이동해서 거기서 출발하는 그런 그래프입니다. 그런데 지금 6,3 점을 찍으려고 하는데 가만히 보면 원래 그래프 처음에 그래프에 6 넣어보세요. 루트 9가 돼서 3이 나와. 그러니까 6,3은 처음 첫 번째 함수 그래프 위에 점이야. 그러니까 여기에서 출발하는 겁니다. 안팎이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왼쪽 위로 뻗어나가는 건데 그게 지금 오른쪽 x축 방향으로 6만큼 y축 방향으로 3만큼 이동해서 이렇게 나가는 그래프다 하는 거지. 그리고 하나 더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 처음에 이 평행이동 하기 전에 y는 루트 x, y는 루트 마이너스 x 이 둘의 관계는 x 대신에 마이너스 x가 지금 들어가 있는 거니까 y축 대칭이야. 원래부터 모양 자체는 똑같은데 y축에 이렇게 대칭 이동된 형태다 이거지. 서로 이렇게 접으면 포개지는 같은 모양의 그래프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생각하는 상태에서 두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 x는 마이너스 3, x축 마이너스 3 가서 세로로 쭉 끄면 바로 찾는 넓이는 여기가 됩니다. 좀 어려워 보일 수도 있는데 아까 쌤이 얘기했듯이 이게 지금 똑같은 그래프 모양이 똑같다는 거야. 좌우가 지금 바뀐 거지. 그래서 여기가 지금 6,3에서 출발을 했거든. 그래서 여기 가만히 보면 3, y는 3 따라서 쭉 이렇게 꺼보면 위에 지금 여기 나타나 있는 이 모양이 바로 밑에 여기 빈칸에 가서 그대로 채워질 수 있다는 거지. 우리가 구하려는 거는 여기랑 여긴데 위에 부분을 대신해서 여기를 채울 수 있다는 거야. 모양이 똑같으니까. 폭이 9고 시작점에서 오른쪽으로 9까지, 시작점에서 왼쪽으로 9만큼이기 때문에 이 넓이나 이 넓이나 똑같다는 것이. 딱 좌우로 돌려서 넣으면 들어간다는 얘기야. 그 결국은 우리가 구할 거는 여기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해주면 됩니다. 가로가 9, 세로가 3, 3, 9, 27.